자, 가자 가자. 하나 더 이겨봐. 하나 더. 그럼 모르는겨. 커트. 아, good. 잡아줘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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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대문이 형. 네. 뒤에서 불러줘 민우야. 수비. 이렇게 있고. 야, 모여있잖아. 뒤에 멘트 봐라 멘트.
나이스.
오케이. 없어 없어.
민우야 천천히 가.
자, 좀 움직여야 돼요 형. 사이드 너무 좁혀. 나갈 때 나가야지. 지금은 줄 수가 없어 형. 안돼. 여기 여기 거쳐서 형, 거쳐서.
뛰어서.
거쳐서 거쳐서. 백 다 놓친다. 민우가 얘기해줘라. 뒤에 다 놓치잖아 지금. 수비를 놓친다 수비. 수비가 놓치면 안 돼. 나가. 그렇지. 재한이 가. 재한이 가. 오케이 good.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말을 내줘 말을.
가까이.
오케이 가면서 가면서 올려. 야 좁혀라 좁. 오케이. Good. 안돼 급해. 우리 지금 여유 있게 가자. 2대1로 받아 2대1로. 혼자 갈 필요 없어요. 같이 가야 돼. 쪼일 거면 한 번에 가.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민우 형 와야 돼. 민우 형 와야 돼. 와야 돼. 야, 놔주면 안 된다니까. 민우 형이 와서 잡아줘. 자, 수비 마지막까지 해주세요. 마지막까지. 그래야 쉬워. 자, 움직이자. 움직이자. 움직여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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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윤혁아 자리 지킬 거야. 빨리 움직여. 공간. 돌린다 돌린다. 그럼 나와야지 다시. 그렇지. 나와서 받아 더.
오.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가서 해 가서 해. 윤혁아 오버래핑인데. 오케이 재한이 가운데. 마무리. 아이 마무리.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Good. 윤혁이 집중 집중.
같이 가. 형민 빈다.
야, 파울이래요. 잘했어 잘했어. 화이팅 화이팅. 윤혁이 뒤에 사람 있다는 거 생각해.
그냥 가운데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고 안 갔어? 아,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대군이 모른 척 해볼게.
대훈이 형 모르지. 못 봤을게. Nice. Nice nice. <coughs> 좋아 좋아 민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가자 가자.
아, 또 필요하더라. 어우! <laughs> Nice. 민우 형 good. Nice nice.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집중 집중. 좀만 좁혀야 돼요. 뒤에 말해주고 민우는.
시간 많아요.
괜찮아, 괜찮아. 처음이니까 괜찮아. 파이팅. 자, 컷. 아, 좋다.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이, 까비. Nice. 아, 형님 건데. 형님 건데. 커트 갑니다. Nice. 민우 형 거.
반대.
오케이, nice, nice. Good, good.
내가 찾게 민호.
놔두고, 놔두고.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네.
오케이.
오케이, 사이드 보고.
못 돌게 거기. 간다. 가자. 자, 컷, 컷. 아, 가줘야 돼, 가줘야 돼, 형이 가줘야 돼. Good, 잡고, 잡고, 민우 보고, 보고. Nice. 윤우 마무리. 와. <laughs> 야, 윤우야 좋다. 윤희 good, 좋았어, 좋았어. 맞고 들어간다. 때려라, 때려. 거기서 밑으로. 그렇지. 돌려. Good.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야, 우리가 이기고 있다. 여유 있게 가도 돼. 다 좁혀야 돼. 야야, 지겸아, 조끼 입고 있으면 안 돼. 들어갈 때 입어야 돼. 입으면 안 돼. 밖에 뛰는 줄 알아. 이제 좀 나왔다가 들어와야 돼요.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민영이 좀 나왔다가, 나왔다가. 갑시다, 갑시다. 잘하고 있어. 못 돌게 해야 돼. 거기. 안 돼. 놔준다. Good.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형이. 수비 같이 해줘, 같이. 오케이, good. 할 수 있어. 아이, 까비.
오, good, 돌아, 돌아. 민우. 아이, 까비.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가자. 보호해, 보고. 윤혁. 야, 윤혁아. 오케이, 오케이. 야이씨, 나도. 오케이. 끝까지 해, 윤혁아. 잡아줘. 그렇지. Nice, nice. Good. 윤혁이 good. Back 뒤에 돌아서 뛰자. 하나. 안돼, 안돼, 형. 민우 형 거기서 뺏기면 안돼. Good. Nice. 재한이 가, 가.
오.
꼬다. Nice. Good. Nice, 잘했어, 잘했어. Good.
들어가세요.
자, 자, 더해, 더해. 여유 있어. 밑에서 여유. 막 급하게 하지 마. 잡아놓고 해, 잡아놓고. Nice, good. 잡아놓고 형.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볼 잡아놓고 해요.
아니, 역전할 수 있어.
용석, 용석, 용석. 오케이, 벌려요, 벌려요. 시간 많아. 급해. 좀 더 안쪽에 붙여보라. 해, 해. 가보자, 가보자.
뒤 간다, 뒤 간다.
가보자. 용석. 마무리. 아이.
와줘, 와줘.
차야 돼요. Good. Nice. Nice. Nice 백운이 형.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형 여유 있어요 지금. 우리 여유 있게 가야 돼. 아이, good. 마무리.
오.
와. 잘했어요 형. Good, good. 형 넣을 때 더 넣어야 돼요. 우리 마이너스 한 15거든. 골 좀 넣자. 실점은 많이 해 우리. 골을 못 넣는데. 그게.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Up, up. 재한이 up. 잡고, 잡고. 잡고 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그렇지. 오, 가버려. 아이, 네 건데. 네 건데, 네 거. 가줘야 돼요, 민우 형. 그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줘, 가까이 줘, 가까이 줘. 줘, 윤형 줘.
밀어붙여야 돼. 안 돼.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그렇지. 가. 아, 가야 돼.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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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성일이 긴장했어? 졸라 긴장하네.
반대 보고.
올라와. 확실히 줘, 확실히.
한 명 붙어줘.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민우 때릴 거면 더 밑으로 때려. 밑으로 깔아차면 되잖아. 미끄럽잖아. 미끄러우니까 밑으로 깔아 차야지.
걸렸다. 오케이, 가자, 가자.
자, 앞에서 막아줘.
가운데로 강하게, 가운데로 강하게.
오. 해결해야 돼. 앞에.
나가 있는다.
오, 저 할게요.
어이,
저 할 게 없어가지고. 안 돼요. 안 돼요.
아, 빨리 빨리. 안 돼. 승현이 형이 바꾸라 했어.
아, 우리를 어떻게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니까.
가줘. 야, 돌아. 돌아. 돌아.
오, 진짜 미친놈이네.
가야 돼, 가야 돼.
잘한다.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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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어렵게 가, 어렵게 가. 김성일 어렵게 가. 새끼. 어렵게 가라니까, 씨.
오.
백훈이 형 앞에. 어이구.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민우가 잡아놔. 가운데. 와줘. 오케이.
나 형 알고 뒤에, 형 뒤에, 뒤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2대2.
와.
잡고.
와.
아니. 아깝다잉.
슈퍼 세이브.
천천히, 천천히 다시 끌고 나와요. Nice good. 좋다. 아! 잘했어, 잘했어 형님. 지금 좋아. 여유 더 가지고.
뒤 붙어요. 뒤 다 붙어.
못 떨어져, 못 떨어져. 네, 잡아줘.
와.
저쪽에 해라.
와, 나이스.
나와줘요, 나와줘요. 어, 좋, 나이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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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오케이. 가자, 가자. 재현이 당겨봐, 가. 야, 수비 없어. 아이, 빼줘야 돼, 빼줘야 돼. 민우야, 호흡해, 호흡해. 여유, 여유. 여유, 여유. 그렇지. 주고. 재현이 다시 가야 된다. 가야 돼. 반대.
어, 나이스.
그렇지.
와, 와, 와.
마무리. 아, 오늘 패스 좋은데. 마지막 하나. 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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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우. 야야야야, 윤혁아 천천히 해. 괜찮아. 가면 야, 돌려, 돌려. 아. 야, 백 돌리면 안 되지 지금.
안 돼.
집중, 집중, 집중.
확실하게 밑에다 줘야지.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자, 앞에다 가까운 데 주세요. 가까운 데. 멀리 가지 말고. 패스.
3분 남으면 바꿔줘요.
가보자. 하나 더 하면 되겠다. 하나 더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재현이.
와.
드디어 걸렸다. 민우 형 좋아. 나이스. 바꿔줘, 바꿔줘.
아, 민호 오늘 잠 못 자겠다.
민우 good, 민우 good.
아니야, 우리 안 넘었잖아. 우리가 안 넘었잖아.
그래, 왜 바로 시작해? 뭐요?
서운해.
오케이, 여유 가지고 해. 밑에서, 밑에서 잡아놓고. 오케이, good. 킵 해야 돼. 킵 빨리 교체. 걸렸다. 나이스. 오케이, 가자, 가자.
와.
민우 가자.
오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야, 하나 더 해도 돼. 하나 더 해. 거기다 많이 놓치다. 좋다, 윤혁이.
나이스다. 오.
와이.
잘 봤어, 잘 봤어. <coughs> 나이스 형님. 백. 여기, 여기 와줘야 돼. 여기 와줘야 돼.
걸렸다.
나이스. Good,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형.
마무리.
어이, good. 빨리 돌려. 밑에, 밑에, 밑에.
차분.
간다, 간다.
해봐, 꿈을 펼쳐.
아, 뒤에 돌리면 되겠다. 안 돼. 안 가, 안 가.
왔다.
됐다.
장거리.
와.
야, 뭐야?
<laughs>
야야야. 다친다.
집중, 집중, 집중.
아, 나이스.
잡고. 그렇지.
어이.
와, 야, 센스 좋다.
아이씨, 뒤꿈치에 걸리네. 씨. 아이고.
저것도 미친놈.
민우 존나 열심히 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
오요.
반대. 잘 봤다, 반대.
와.
붕.
그렇지.
와.
야, 윤혁.
네이마르인데?
야, 윤혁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엘리트구만. 저 친구 엘리트였어.
저런 공격을 해.
야, 여유 있게 차보네. 아, 윤혁아 오늘 골 많이 넣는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다, 좋아, 윤혁이 좋아. 야야, 승민아 조심. 조심해, 조심. 미끄러.
오.
너. 해.
나갔어요? 나갔어요?
나가 선상.
안 멀었잖아. 하려면 더 해요. 오, 뭐야?
오늘 윤혁이 형 잘하시는데?
오케이. 오케이, 수비, 수비. 수비해, 수비해.
어차피 올라가.
다행이다. 오.
핸드볼 아니야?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아.
괜찮아, 괜찮아. 4대2.
4대2야?
<clears throat> 예, 4대2.
아, 충분하다.
이제 우리 다 잡아야 돼. 진짜 다 잡아야 돼.
이제 다 잡아야 돼, 두 경기 진짜.
여유 있잖아요.
빈틈의 실을 찾아야 돼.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비길 수 있어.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지금 4대2인데 두 개 앞서 보이는데. 우리 막 무리하게 하지 말게. 돌리다가 하나. 돌리다가 하나.
열정이 다 좋으시구만.
그러니까. 오.
와.
여기, 여유. 쉽게 나오지. 윤영아.
뒤, 지금 줘야 돼, 지금.
아, 잘 뺐다.
오케이. 간다, 간다.
Good.
오케이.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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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기 줘야 돼.
저 큰일 난 것 같아. 오.
오, 위험해, 위험해.
빨리 불었어, 불었어요, 불었어요.
직접도 돼. 아이고.
골 많이 넣어가지고. 여기, 여기.
직접.
가봐나. 반대.
직접이야.
안 보여. 확실하게 막을 거면 앞에 막아줘요.
세트피스?
오케이. 그렇지.
오!
야, 터치 좋아.
<clears throat> 이걸 잡아?
윤혁, 윤혁아. 가운데, 가운데. 윤혁.
빨리, 빨리, 빨리.
잘했어, 잘했어.
어, 나이스.
이거 어떻게 끄지?
그냥. 에, 그거.